이렇게 해주셔. 이 편입니다. 이 편. 자, 이 편을 나눴습니다. 엄마, 이 편 나왔었어. 이 편. 이렇게 해주셔가지고, 여기다가, 에이, 진짜. 여기 삼각형 또 있죠? 여기에, 여기다가 또 끼워줍니다. 에라이, 에이, 에이, 진짜. 이런 식으로. 껴주고, 이렇게. 삼각형 있죠? 여기다가 이렇게. 이렇게. 이렇게 잡아주셔가지고, 이렇게. 이렇게. 이런 모양이 나오십니다.
끝났어?
짜자잔! 이렇게 두 개가 완성되었습니다. 하나, 둘. <laughs> 너무 가깝나? 네, 이렇게 이 편을 나누었습니다. 이 편. 이 편을 나눌 줄 저도 생각을 못했어요. 아, 죄송합니다. 착수나죠? 네, 그러면 이제 슈가민이었습니다. 슈가민. 슈가민이었습니다. 안녕.